새 언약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에브라함 링컨은 배우고 준비해 두면 언젠가 기회가 온다고 했습니다. 꿈을 현실화하지 못한 이유는 실용적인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내면의 세계에서 풍성한 상상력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것을 외부 세계에서 실현할 구체적인 계획이나 방법이 없습니다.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두 세계를 연결하는 실질적인 도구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그 도구가 어떤 것입니까? 인생의 전환점은 그때부터 다르게 생각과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은 믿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외부의 세계에서 내부의 세계로 비전이 현실로 바꾸는 것들은 옛사람과 선지자들도 증거를 얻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는 알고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시간 안에 지금까지 존재했습니다. 앞으로 존재할 모든 것으로부터 영원히 육체를 떠날 때는 더 이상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나 영향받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의 존재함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자녀들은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 죽음의 공포를 얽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작과 끝이 있는 이 유한한 세계에 살고 있는 동안에도 창조의 힘은 영원하기에 무한한 본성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죽게 될 육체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렇지 않는 듯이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것은 우리 스스로에게 나만 빼고 모든 육체가 죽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우리의 육체적으로 쇠하고 노쇠하고 병들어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점점 잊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원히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창조되었을 때부터 전부였고 완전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에 상실한 때 죽음이란 당신의 물질의 육체만이 것이 되어 죄의 삯은 사망으로 우리에게 온 것이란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여기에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죽음을 끝이라 여기는 두려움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옛 아담은 죄로 인하여 죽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창조의 완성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약을 세우셨으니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새 언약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8장 7절 말씀 읽읍시다. 저 첫 언약이 무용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리라. 율법과 함께 이스라엘 정체성을 요약하는 말이 바로 커버넌트, 언약입니다. 그 언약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체결하는 약속이요 가르침입니다. 첫 언약은 모세로부터 받은 것으로서 이스라엘이 돌판에 하나님이 직접 서신 것입니다. 내 언약을 지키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우리 인간은 인간의 힘으로 약속을 지킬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얼마 가지 않아 언약은 깨어지고 약속은 깨진 것입니다. 사람들의 육신이 연약하여 율법을 감당 못하고 율법을 어겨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마다 이 언약을 어김으로 언약은 흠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제사의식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죄 있는 자마다 성소에 와서 짐승의 피를 흘려 제사 지냄으로 죄사함을 받았으나 그런 후에도 또 죄를 짓고 계속 짐승의 피를 흘려 제사를 지내야 했기 때문에 이 또한 흠이 많은 언약이 되었으며 옛 언약은 흠과 티가 많아 효력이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인 새 언약을 요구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옛 언약은 인간의 내면적 양심까지 깨끗하게 할 수 없는 불완전하였기 때문에 새 언약이 필요할 수밖에 없음을 나타냅니다. 다시 말하면 흠이 있고 불완전한 옛 언약을 완전하기 위해서는 새 언약이 필연적으로 나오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드디어 새 언약을 선포하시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유다 왕국의 멸망을 선포했던 예언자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이제 곧 우리는 멸망한다! 라고 날마다 외쳤습니다. 멸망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언약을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22장 9절 말씀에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연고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8장 8절과 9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언약이란 상대적인 것으로 양쪽 모두가 지켜야 효력이 발생합니다. 양쪽 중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언약을 깨면 결국 그 언약은 무효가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31장 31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보라, 날이 이른다는 말씀은 예레미야의 선지자가 즐겨 쓴 말입니다. 지금 우리부터 약 600년 뒤 앞으로 도래할 메시아 시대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세우신 때란 바로 다름 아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날 New Covenant, 신약 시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 당시에는 이스라엘과 유다가 한 국가로 존속하여 있지 않고 두 왕국으로 갈라져 있다가 북왕국 이스라엘은 망하고 남유다만 남아있던 시대입니다. 따라서 두 왕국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라고 한 것은 언젠가 이스라엘도 회복될 것이란 희망을 주었을 뿐 아니라 유대인은 이방인은 구별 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가 된 자들과 더불어 새 언약을 세우시겠다고 상징적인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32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고 그들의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의 첫 언약을 뛰어넘을 새 언약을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은 더 이상 돌비석에 새긴 것이 아닙니다. 죽게 하고 정죄하는 기능이 더 이상 없습니다. 그 새로운 약속의 말씀은 살리고 하나 되어 거룩게 한 약속입니다. 우리 사람들의 마음에 기록된 것입니다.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첫 언약 모세의 율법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인간의 입장에서는 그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새 언약이란 훗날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성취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언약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이 땅을 오신 후 신약시대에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로마서 1장 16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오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과 헬라인에게로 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유대인이나 이방인을 불문하고 주어진 점에 의해 입증되었습니다. 이 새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후에 모세를 통하여 맺어진 첫 언약인 율법과 근본적으로 다른 것으로서 미래에 주실 것을 예레미야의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33절 읽읍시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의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래서 히브리서 8장 10절 말씀 읽겠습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다시 맺겠다고 하신 언약의 말씀, 돌판이 아닌 사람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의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진심입니다.
돌판에 새겨진 율법이 아니라 마음을 변화시켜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온다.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후서 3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다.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다. 돌 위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늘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에 있지 아니하겠느냐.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더욱 넘쳐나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님 영, 즉 성령께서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주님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성령임이니라. 아멘. 그래서 예레미야서 31장 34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히브리서 8장 11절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아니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예레미야서 31장 31절 이하에 히브리서 8장 8절 이하에 중복되는 구절이 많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은 히브리서에 기록된 말씀으로 성취된 말씀입니다. 새 언약을 주시면 모든 이들은 그 마음에 오신 성령님으로 인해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됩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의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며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13절 읽읍시다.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더 좋은 언약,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첫 언약이 무궁짐이고 깨질 위험이 있었다면 새 언약은 은혜이고 마음판에 새겨진 언약의 말씀이며 성령께서 보증하신 약속한 완전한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 언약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다고 말씀하십시오. 주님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한마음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흠없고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살 수 있는 자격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새 언약이신 예수, 마음판에 새겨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이 오니 바로 지금 구원의 기쁨을 묵상하며 진리를 더욱 확실히 누리고 기뻐하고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